저희가 이제 20대 청년들을 제가 또 많이 만나보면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해요. 부르심에 대해서.
그렇죠.
네. 이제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저희가 부르심의 소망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많이 가르치니까 이제 많은 청년들 또 10대 친구들도 부르심의 소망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는 거죠. 사실은 뭐 작년 성도님들도 계속해서 나의 부르심은 무엇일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간사님은 좀 일찍 자기의 그 부르심과 또 본인이 원하는 것들을 찾은 케이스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때가 아마 이 말씀을 또 만나게 된 그런 시점이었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또 어떻게 적용하시고 또 발견해 나가셨는지 궁금해요.
제가 쑥스럽긴 한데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어요.
네.
근데 이제 내신은 잘 나오는데 막상 제가 뭘 하고 싶지?
음, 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네.
나는 하고 싶은 게 뭘까?
음,
이제 누나는 원하는 대학을 갔고, 대학에 가서 공부를 하고 있고, 나도 이제 곧 대학교를 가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가야 내가 즐겁게 일할 텐데, 공부를 할 텐데 어디가 가장 나한테 맞을까라는 생각을 고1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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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1 때부터 하면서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확신을 가졌던 건데, 제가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방송부를 해왔어요.
음, 네. 네.
그 학교 방송부를 하면서,
네. 관심이 있어서 스스로 신청한 거예요?
네, 초등학교 때 제가 오케스트라를 6학년 때 잠깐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오케스트라 안에 방송부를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초등학교 방송부.
네.
그 친구를 보면서 약간 좀 멋있는 거예요. 뒤에서 이런 장치들을 움직이는 게 방송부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중학교 때 그런 방송부를 해보고 싶어서 방송부를 지원했는데 어떻게 됐고, 면접을 봐서 붙었고, 그래서 방송부를 했고, 음향을 하면서 이제 고등학교 때도 방송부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졌고, 고등학교 때도 이제 중학교의 경험을 살려서 면접을 받고 <laughs> 붙었고, 똑같은 음향을 이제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음향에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예. 음, 음, 네. 아, 붙었고, 네. <laughs> 네. 네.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축제를 했었는데, 고등학교 축제가 크게 벌리진 않고 그냥 강당에서 작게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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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음향 업체를 부른 거죠, 학교에서.
음, 네.
그래서 학교 그 방송부 담당 선생님이 그런 업체가 오니까 체육관 문만 열어줘, 너가.
네. 음, 네.
그때 제가 방송부 국장이었었어가지고 저한테 이제 정권이 있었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선생님이 그것만 열어드리렴 하고 했는데 그 분들이 왔을 때 제가 말을 한 거죠.
음. 음. 음.
제가 이런 쪽에 관심이 있는데 제가 많은 도움은 못 드리겠지만 옆에서 도와드리면서 배우고 싶다라고 하니까 그 일하러 오신 그 팀장님이 약간 놀라시면서 어떤 고등학교 축제를 갔어도 이런 식으로 부탁한 친구는 없었는데 그런 용기가 대단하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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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음.
옆에서 도와주는 걸. 그러면서 조금 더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무슨 행사가 있을 때마다 저희는 항상 먼저 나와서 먼저 준비하고 행사가 끝나도 항상 그 정리를 하고, 근데 그 정리가 끝날 때마다 보람감도 느껴지면서 아, 이 일이 재밌다 라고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쵸. 네. 음. 음. 네.
내가 하는 만큼 나오고 내가 노력하는 만큼 그 성장하는 게 보이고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되게 많이 보람도 느끼면서 나는 이것밖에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이제 고3 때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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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래서 고3 때 음향에 관련된 학교가 있을까?
음. 음.
하면서 이제 찾아보니까 동아방송예술대학교라는 곳이 있었고 이제 거기에 지원을 하게 되면서 이제 거기도 붙으면서 이제 완전히 이 길이 전공이 돼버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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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이게 부르심인지는 몰랐는데 제가 대학교 들어가서 JME 강의를 들으면서 부르심의 소망에 대한 강의를 들으면서 아, 이게 나의 부르심이구나 라는 거를 더 확실히 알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어. 네. 네. 아. 네. 그렇죠. 확인이 되는 거죠. 강의를 들으면서 이런 게 이런 게 부르심이다 이제 얘기하니까 내 안에서 열망이 계속 생기고 관심이 있고 기쁘고 보람된 일들이 이제 간사님 같은 경우는 음향 파트였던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어렸을 때부터 본인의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자기가 원하는 거를 되게 빨리 진짜 찾은 케이스네요. 초등학교 고학년이면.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로 저의 부르심이라고 느껴지는 게 그런 하나하나의 인연들이 괜히 만들어졌을 거란 생각이 절대 안 드는 거예요.
음. 음. 그쵸. 예.
다 하나님이 나에게 예비해 주신 그런 인연이고 그런 걸로 통해서 나의 부르심을 인도하는 길이구나.
음. 음. 음.
중학교 때 방송부 음향했던 거 괜히 했던 거 아닐 거고, 고등학교 때 방송부 똑같은 음향했던 것도 괜히 했던 게 아닐, 똑같이 가는 게, 아, 그래서 정말로 또 거기서 또 하나님의 그 나를 위해 준비하신 길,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감동받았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네. 네. 음. 음. 음.
대학 진학하는 과정에서 부모님하고의 이런 의견 차이는 없었어요?
<laughs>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부모님과 제가 그 당시 AFC 분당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던 송기성 목사님께 멘토링을 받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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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의견 차이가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송기성 목사님이 이게 정말로 제가 원하는 길이라면 이거를 지원을 해주고 약간 받침이 돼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이게 이 아이의 부르심일 수 있다. 라는 말씀을 이제 송기선 목사님이 저희 부모님에게 해주신 거죠. 그래서 부모님도 그 멘토링을 듣고 나서 이제 확실하게 제가 어느 대학에 가든 그 길을 지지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약간 좀 순탄하지 않은 순탄하게 <laughs> 그런 식으로 의견이 통일되었었던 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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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저희가 이런 네트워크 교회 사역들을 새로운 피조물 미니스트리에서 하고 있는데 이런 수혜를 입은 <laughs> 케이스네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부모님이 저희 네트워크 교회 목회자 분들이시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결되어서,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네트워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멘토링을 받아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드셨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연결돼 있으니까 또 그럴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네.
네.
그러면 그 부르심을 찾아가는 청소년들, 또 이제 같은 또래 청년들에게 한번 그 부르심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라, 뭐 이런 팁을 좀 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공부 말고 여러 가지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뭐 요리든, 뭐 아니면 예술 분야든, 아니면은 뭐 운동 분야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해보면서 너무 거기에 빠지지 않을 정도로 경험을 해보면은 정말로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공부하기 싫어서 축구하는 거 말고 정말로 그냥 취미로 가끔씩 뭐 농구해보고 축구해보고 야구해보고 이런 식으로 잠깐 조금씩 조금씩 해보고 요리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이런 식으로 다른 분야에 대해서도 조금씩 조금씩 경험을 해보면은 그 부분 하나님이 이제 그 분들을 위한 길을 예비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 길을 가기 위한 하나의 발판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사소한 경험들이.
네, 네, 네.
그래서 경험을 좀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경험들.
네, 다양한 경험들.
네.
뭐 조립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경험이고
네, 네, 네. 그쵸.
그런 경험들, 사소한 경험들을 좀 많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분야에 걸쳐서.
네. 간사님, 그러면 이제 사실 대학교 졸업하고 거의 바로 취업이 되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요즘 청년들이 취업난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모든 청년들의 관심사가 제가 보니까 결혼과 취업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빠르게 취업이 된 거에 대해서 또 어떻게 보면 또 간증해 주실 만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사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대학교가 저희가 전문대다 보니까 3년제예요.
네.
그 3년을 다 마치고 제가 무릎이 다쳤었잖아요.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공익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공익을 하고 이제 거의 끝나가는 와중에 이제 권혁구 담임 목사님이 저에게 이제 제안을 하러 오신 거죠.
네.
이런 미디어 간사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전문성을 갖춘 사람이 필요하고 그러면서도 젊은 사람이 필요한데 생각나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저에게는 이 공익이 끝나자마자 바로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였고 이 복음 안에서 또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고 그러면서도 이런 복음 안에서 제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사실 엄청난 큰 행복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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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하는 일을 못한다는, 그러니까 이런 전공을 사실 따로 했어도 대부분 많은 청년들이 그 전공을 살리지 못하는 그런 회사로 가는 사람들이 좀 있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위해서 좀 더 나를 이 복음 안에서 좀 더 성장시키시려고 그러면서도 나의 이런 전문성을 놓치지 않게 해주시려고 이런 길을 또 준비해 주시지 않았나? 이런 식으로 좀 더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말을 못하겠어요, 사실.
네.
<laughs>
그러면 이 파트에서 간사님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비전?
사실 지금 제가 아직 적응하는 도중이라 적응하고 있는 부분이라 이렇다 할 게 사실 크게 없는데 제가 이 교회 미디어 간사로 오기 위해서 저희 원래 다니고 있던 교회 미디어 부분에 청년 한 명을 세워놓고 왔는데 세울 때 약간 급하게 세운 감도 약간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 전문성은 약간 없는 그런 그냥 방송에 빵꾸나지 않을 수 있는 그 정도로만 해놓고 와가지고 사실 되게 많이 아쉬웠거든요.
좀 더 전문성 있게 제가 잘 가르쳤다면 그런 짧은 기간에도 불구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잘 가르쳤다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그런 생각이 이번에 옮기면서 들면서 제가 가장 보고 있는 큰 비전은 일단은 저의 제자를 키울 때 좀 더 잘 이해하도록, 좀 더 편하게 이해하도록 그런 식으로 그 제자를 만드는 것이고 그 제자가 일할 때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들을 좀 더 전문화시키고 좀 더 편리함에 느낄 수 있고 효율적으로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의 그런 기반을 마련해 주는 것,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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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스템적으로.
전반적인 환경을 조성해주고 또 미디어 사역자들을 계속해서 길러내는 거.
네.
네. 멋지네요. <laughs> 네. <laughs> 많이 필요하죠.
사실 이런 음향이나 영상 부분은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어느 교회 가든 볼 수는 있는데 이런 음향적인 부분은 좀 많이 보기 힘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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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아는 인력들을 키워내면은 저희가 교회 개척할 때도 그런 사역자들을 이제 내보낼 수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좀 더 제가 더 그런 전문성을 갖춘 사역자들을 제자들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그런 비전이 있습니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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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부교회 사역자로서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을 캐치하시고 또 붙잡으셨네요. 네. 이건 이제 저희 토크룸에서 제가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건데 <laughs> 사실 이제 오늘 부모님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연관이 깊으니까.
그쵸. 간사님 그런 투병 생활 할 때도 사실 그런 유기농 식단을 계속해서 엄마가 만들어주시고, 네, 간병해주시고, 또 그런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환경과 또 그런 인도, 그 지도도 부모님으로부터 있었고, 또 대학을 진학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들 다 서포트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간병을 많이 해주셨죠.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사실은 청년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죠.
네.
그냥 내가 혼자 잘해서 내가 이 자리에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부모님들의 많은 원조와 사랑과 지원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분명히 저희 방송을 보시게 될 텐데, 네, 아들이 출연하니까 네, 부모님에게 감사의 인사를 한번.
네. <laughs> 사실 제가 불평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정말로 이 대학을 가고 싶은데 왜 지지를 안 해주냐. 이런 식으로 좀 불평을 하고 그런 식으로 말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다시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런 말을 했던 거에 대해서 좀 사과드리고 싶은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대학 생활에서 항상 뭐 지지해 주시고 기숙사 그런 짐 옮기는 거 그런 거 다 도와주시고 사실 그런 기숙사 짐 옮기고 그런 것도 제가 정말로 이 길을 지지 안 해주셨으면은 그냥 너 혼자 해 이러실 수도 있거든요. 정말로 저에게 화가 나서 왜 그런 길로 갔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가서 근데 그런 거 하나 없이 항상 도와주셨고 짐 빼는 거, 짐 넣는 거 다 도와주시고 뭐 힘든 거 없는지 그리고 사실 제가 하는 거에 일에 대해서는 사실 부모님이 잘 모르시다 보니까 경험이 없으셔서 조금 그래서 너가 학교 가서 배우는 게 뭔데? 라고 그런 식으로 물어보실 때도 있었는데 마지막 졸업 작품 할 때 학교에 오셔서 그거 구경하셨을 때 저한테 너가 이런 일을 했구나, 정말 고생 많이 하는구나 라는 그런 또 위로와 인정을 또 주셨었어가지고 그런 것도 하나하나가 다 감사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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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지지를 해주신 부모님께 감사하고 그런 길을 만들어주신 부모님께 또 감사하고 항상 아플 때든 안 아플 때든 저를 먼저 챙겨주시는 부모님께 또 감사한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런 그 믿음의 가정 안에서 자라나서 그런 유산들을 이어받고 또 그거를 이어서 또 나의 삶을 믿음으로 개척해 나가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걸어가는 좋은 하나의 그런 영화 한 편을 본 것 같아요. 간사님 삶을 듣는데, 네. 그래서 그 삶 구석구석마다 정말 주님이 역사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것들이 너무 보이고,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정말 그 가정도 우리 간사님의 그런 스토리를 들으면서 아, 우리 가정에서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고 이렇게 일하실 거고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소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저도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다음번에는 이렇게 스텝으로 <laughs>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